스크린으로 바뀌었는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도 속이고 많은 사람을 당혹하게 했던 바로 이 영상이에요. 이 영상. 제가 이거 출시할 것 같다고 생각했냐면 바로 이 영상 때문에 제가 속은 거죠. 바이톤의 첫 오늘의 할 얘기는 이 얘기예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방송은 어떤 분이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엔지니어들이 계속 얘기를 해주셔서 감사해요. 아, 저는 이거 모르고 방송했는데 바이톤이요 그거 우리는 그거 이상한 거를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모 회사에 다니시는 분이 알려주신 얘기를 오늘 전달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 제가 뭘 몰랐죠? 그랬더니 아 이게 뭐 나올 것처럼 방송을 하셨었다고. 그래서 아 저는 진짜 이게 올해 출시가 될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 년에 출시가 된다 안 된다 하다가 이천이십일 년으로 뭐 미룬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되겠지. 왜냐면 저랑 같이 근무하던 친구 중에 한 명이 미안해 나 갈게 그러고선 이직을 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바이톤으로 가면서 저를 막 약 올렸거든요. 왜냐면 나 여기로 가면서 월급 얘네 기억하세요 이거? 제가 저희 팀원 중에 한 명이 가면서 연봉 두 배 받았다고 약 올리고 갔다는 얘기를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재작년에 해드린 것 같은데 재작년이 아니다. 거의 삼 년 다 됐나 보다. 그러면서 저를 약 올리면서 갔던 저한테 야 너도 올래면 와, 연봉이 두 배 올라갔고 그때 막 스탁 옵션으로 몇만 불 받고 막 이래가지고 갔는데 나가는 날 미국 사람들은 그런 거 회식 같은 거 잘 안 하는데 이제 친했어가지고 회식하면서 야 너 어디로 가는 건데 연봉을 두 배씩 받았더니 바이튼으로 간대요. 그래가지고 바이튼이 어디야? 그래서 그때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이라 잘 몰라가지고 바이튼을 찾아봤지. 그랬더니 그때 당시에 이 화면 여기 화면에 이 손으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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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막 화면이 막 바뀌고 막 이러는 신기술, 오 막 독특한 회사로 간다. 그래서 잘 됐으면 좋겠네 막 이랬는데 아 근데 이런 회사로 갔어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방송했던 거 쭉 찾아보니까 제가 무슨 방송을 했는지 찾아볼 수가 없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테슬라 대항마 이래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었던 적이 있는데 그게 루시드였죠. 루시드 잘 되고 있나. 근데 루시드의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 사람들 얘기로는 지금 루시드는 제품을 납품하고 있고요. 공장도 지금 거의 다 지었고요. 생산할 것 같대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거 오픈하면은 뭐 투자하겠다는 사람들도 있는 거 보니까 루시드는 진짜로 나오나 봐요. 근데 또 다른 대항마라고 생각했던 바이튼, 이 바이튼은 지금 좀 가물가물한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저도 이제 그 내부 사정을 모르니까 영상을 그런 식으로 만들었던 거죠. 어, 혹시 기억하시나요? 바이튼 전기차라고 제가 썼는데 이런 회사였죠. 기억나시나요? 이 회사? 엠바이트, 케이바이트 뭐 이런 식으로 세 종류가 처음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컨셉트카를 떠나서 자동차를 실제로 생산도 했어요. 시작차들을 한 팔백 대인가를 만들었나? 꽤 많이 만들었어요. 판매는 못하고 양산은 못 들어가고. 맞아요. 군산 인수한다고 해서 희망에 부풀어 있었던 그 회사 맞습니다. 손짓으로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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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화면이 막 바뀌고 막 이랬는데 야 저게 제가 이제 자동차에서 다니는 입장에서 저게 세이프티가 통과가 안 될 텐데 에이슬 씨, 디 맞을 수 있을까? 막 이런 우려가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요번에 이거 광고 영상을 보니까, 아, 그때도 제가 한번 얘기했죠. 이거 얼굴 뭐 비주얼 인식하고 핸들에서 많은 것들이 된다 그랬었죠. 핸들에서 사람 얼굴 인식하고 막 이런 바뀌 지금 나오죠. 이거 이거 지금 나오는 거 보셨죠? 많이 바뀌었죠. 이제 터치 스크린으로 바뀌었어요. 터치 스크린으로. 왜냐면 옛날에 이게 조금 세이프티를 못 따라갈 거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만지지도 않았는데 이게 움직이면 운전하다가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터치 스크린으로 바꾸고 센터 스크린 있죠? 센터 스크린은 아직 공중에 airbrush라고 그러나요? 화면 잠깐 보시면 나와요. 화면 대빵 크고 저걸로 뭐 극장 게임 뭐 한다. 이게 이제 air control, air gesture control이라고 뭐 저런 식으로 화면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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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뭐 요렇게 하면 뭐 바뀌는 거예요. 화면을 뭐 바꿔 뭐 뒤집어 바꿔 올려 내려 막 막 하나 봐요. 아무튼 그랬었는데 광고도 이제 많이 바뀐 거를 보실 수가 있죠. 그죠? 광고도 많이 바뀌었죠. 결국 시작차 나오는 거는 두고 봐야 돼요. 이제 새로 나오는 거. 테슬라도 사이버 트럭 그렇게 이제 시작차 만들어가지고 나온다고 한 게 어떤 식으로 나올지 두고 봐야 되는 것처럼 사실 차가 나와봐야 알기 때문에 뭐 regulation이라든지 요, 요번에 사이버 트럭도 연기됐다고 하죠. 그런 regulation 맞추기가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자동차가 되게 보수적이에요. 사이버 트럭은 많이 안 바뀌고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간 바이튼은 이거는 조금 제가 아 조금 이상하다 이상하다 리뷰할 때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두 번 정도 드렸던 것 같은데 어, 결국은 터치 스크린으로 바뀌었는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도 속이고 많은 사람을 당혹하게 했던 바로 이 영상이에요. 이 영상. 제가 이거 얘가 왜 출시할 것 같다고 생각했냐면 바로 이 영상 때문에 제가 속은 거죠. 바이톤의 첫 윈터 시험입니다. 윈터 테스트. 오늘의 할 얘기는 이 얘기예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이 바이튼이라는 이 회사가 왜 윈터 테스트를 한 게 저를 속였냐? 그러니까 저를 속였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어, 아리까리하게 했냐? 그러면 윈터 테스트를 했다는 얘기는 거의 차가 시작차, 시작차가 아니고요. 이제 양산 단계의 차가 나왔다란 얘기예요. 그걸 가지고 최종 점검을 하는 곳이 윈터 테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사막 시험도 해요. 배터리 자동차의 경우 뭐 열화 시험 뭐 이런 것도 하지만 엔진 같은 경우는 고온, 그 다음에 고, 고도, 고도가 높은 곳에, 공기가 희박한 곳에 이런 것 때문에 극저온 온도, 그 다음에 극고온 온도, 그 다음에 고지 시험 막 이런 것들을 하거든요. 근데 윈터 테스트가 떴다는 얘기는 뭐냐면 차의 완성도가 어느 정도 갖춰졌고 모든 것들이 이제 다 차곡차곡 다 되고 있구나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이걸 보고 어 이제 바이톤 나오겠네. 그렇게 해서 그때 방송을 했던 거죠. 근데 제가 이걸 보고 이 영상을 말씀을 드렸더니 그 엔지니어께서 뭐라고 그러셨냐면 벌써 이 전에 여기에 자세 제어 컨트롤 모듈을 납품하시는 회사인데 그 회사가 돈을 못 받았대요. 바이톤한테. 돈을 못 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야, 그 자세 제어하는 거, 그 윈터 테스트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자세 제어일 거 아니에요? 그죠?
미끄러지고 이러니까 자세 제어 컨트롤을 해주는 그 회사가 독일계 회사니까 독일계나 유럽 이런 데는 얄짤없거든요. 돈 안 들어오면은 더 이상 개발도 없는 거예요. 하드웨어 프로토는 들어가지만 그러니까 한국 회사는 미수가 돼도 돈이 안 들어와도 좀 이렇게 도와주는데 독일계는 얄짤없거든요. 야, 돈 안 들어왔어. 지금 돈이 들어와야지 옮기는데 돈이 안 들어오니까 딱 멈춘 거죠. 그래가지고 야, 이거 안 해줘. 못해 못해. 돈 보내. 미수금 이런 거 우리는 없어. 외상 이거 한국 사람들 이거 하죠 이거. <laughs> 오늘 개발 안 해. 그러니까 뭐 코드 짜고 막 이런. 아, 여기서 해드릴 얘기. 테슬라가 제가 이 주 전인가 말씀드렸죠. 테슬라가 어떤 모듈에 그 하드웨어는 팔되 소프트웨어나 컨트롤은 안 산다고. 이렇게 그 컨트롤 가져갈 수 있는 회사가 테슬라지만 바이튼은 그런 능력이 될까요? 안 될까요? 루시드는 될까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외계인이 아무 회사나 있는 게 아니에요. 테슬라에만 외계인이 있는 거고, 지금 전 세계에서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소프트웨어 한다, 이렇게 뭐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많은 회사들이 사실은 기존의 전기, 기존의 자동차들과 동일한 방식으로 제작을 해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얼마나 어려운 일을 해놓은 거예요. 그때 미친 짓을 한 거라는 거예요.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말은 쉽죠. 야, 이거 하드웨어 갖다가 소프트웨어만 갖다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그렇게 쉬운 거 아니에요. 아무튼 바이튼 같은 경우는 자세 제어 컨트롤을 납품하는 회사에 돈을 주고 하드웨어는 물론이거니와 소프트웨어와 알고리즘까지 다 갖고 와야 되는 회사였죠. 바이튼만 그런 거 아니에요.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거의 다 그렇다 보시면 돼요. 그렇지 않은 회사가 있다면, 혹시 납품하고 계신 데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아무튼 바이튼에 납품하는 이 유럽 업체가 미수금을 못 받는 바람에 개발을 못하겠다. 미수금을 이제 못 받으니까 유럽 업체 같은 경우는 야, 못하겠다 했는데 한국 업체들은 야, 미수금 들어올 거야. 그래도 이제 잘 나가니까 중국이 워낙 또 돈이 많아요. 그러니까 중국에 야, 돈 사정 나아지면 돈 보낼 거야 라고 생각해서 한국 업체들은 계속 개발을 하고 있었고, 여기에 바퀴 쪽으로 납품하시는 분도 알아요. 그리고 그쪽에 뭐 돌아가는 쪽으로 또 납품하는 어떤 부품인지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 구동축과 연결돼서 돌아가는 부품을 또 납품하는 회사에 계신 분도 알고, 그래서 이쪽에다가 납품하는 회사를 제가 세 군데에서 네 군데 정도 알아요. 세 군데는 한국 회사, 한 군데는 유럽 회사 분들을 아는데 한국 회사는 계속 납품을 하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요. 그래서 개발이 안 되고 있고 대부분 알고 있었대요. 돈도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유럽 회사에 다니시는 분은 야, 이거 진행이 많이 어렵겠는데, 왜냐하면 자동차의 핵심, 그러니까 뭐 엔진, 모터, 배터리 이런 것도 핵심이지만 자세 제어 컨트롤도 사실은 핵심 부품 중에 하나예요. 그게 안 되면 차가 거동이 안 되잖아. 그래서 야, 우리의 도움 없으니까, 그러니까 테슬라한테 한 거랑 똑같이 야, 우리 소프트웨어 안 가져가고 우리한테 에스오에스 치겠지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띵 하고선 이 바이톤이 윈터 테스트 영상을 올린 거죠. 윈터 테스트 영상을 올리고 나서 그 독일 업체에서 뭐라 그랬냐면 두 가지 중에 하나죠. 뭘까요?
그러니까 이 윈터 테스트는 그냥 달린 거예요. 그냥 달린. 그냥 비디오를 찍기 위해서 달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 우리 차 눈에서 달릴 수 있다 이거지. 자세 제어 컨트롤 로직을 개발하려고 뛰는 윈터 시험이어야 되는데 원래는 그거가 아니라 그냥 보여주기식으로 뛴, 이거는 투자자들을 현혹시키기 위한 영상이었을 가능성이 있었다가 하나고, 두 번째는 테슬라처럼 자체 소프트웨어를 개발해가지고 이제 더 이상 너네들 필요 없어. 유럽 너네들이 돈 돈 안 줄 때 너네한테 돈도 안 주고 우리가 소프트웨어 직접 개발해서 할게 라고 했는데 그건 외계인이 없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죠. 바이톤 같은 회사는. 그래서 그 둘 중에 한 가지 확신, 하나는 진짜 잘하거나 하나는 사기이거나 이랬는데, 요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벌써 일 년 전, 지금 거의 연말이니까 일 년 반 전 얘기죠. 그죠? 이런 게 보이고 나서 둘 중에 하나일 것 같다라고 했는데 땅 하고 미국 신문인데요. 번역이 조금 이상하게 어색하긴 하지만 전기자동차 바이톤은 파산할 수 있습니다 하고 올해 칠월에 빡 하고 떴죠. 그래서 이 뉴스를 한번 찾아봤어요. 우리나라 뉴스 등에 군산에 위탁 생산을 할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군산이 막 희망을 갖고 있었잖아요. 여기 그죠? 군산에다가 바이튼이 위탁 생산하면은 기사회생할 수 있느냐 이랬는데 지금 상황으로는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 왜냐하면 지금 뭐 돈을 다시 들어왔다, 중국에서 돈이 다시 들어왔다, 기사회생하느냐 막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잖아요. 방금 전에 우리 명신 얘기하잖아요. 명신도 생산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독일 그 기업이 아직 돈 못 받았대요. 그러니까 군산에 희망을 걸고 계신 분들, 이 회사에 희망을 걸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 희망은 지금은 좀 희미하다. 파산한 거가 어디 회사로 딴 데로 넘어갔대요. 넘어가가지고 뭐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일단 자체적으로 부품을 개발할 능력, 일단 자체적으로 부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을 개발할 외계인이 없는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처럼 똑같이 부품과 알고리즘을 사와서 소프트웨어 모든 것들을 사와서 제어와 컨트롤에 도움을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도움을 받아야 되는 곳들한테 미수금을 아직 안 갚은 상태예요. 그러면 업체들이 지금 팔공돼지님이 얘기해 주시는 것처럼 부품을 납품을 하겠습니까? 미수금이 쌓여있는 입장에서 부품 납품도 안 될 뿐더러 소프트웨어 개발도 안 된단 말이에요. 이분들 이 윈터 테스트는 완벽한 윈터 테스트가 아니었다고 얘기 드렸죠. 아까 전에 그냥 운전만 한 거 찍은 거예요. 여기에 굉장히 다양한 시험들이 돌아가요. 윈터 테스트 한번 가면 삼 개월, 사 개월씩 있거든요. 윈터 테스트 하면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이비에스에서도 검증해야 되는 function만 백 가지 막 이렇게 얘기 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을 검증이 거의 하나도 안 된 거죠. 그죠? 그것 검증이 안 돼, 자세 제어 컨트롤의 그 미세한 것들도 컨트롤이 하나도 개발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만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뭐 시동성, 브레이크, 소음, 각 파트별 소음 시험, 그 다음에 유격도 막 해야 될 게 많아요. 네, 그래서 광고 찍으려고 운전만 한 거죠. 그러니까 약간 투자자들을 기만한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걸 또 사기, 바이톤 사기 이래가지고 제목을 만들면 욕을 또 엄청 먹겠죠. 그래서 <laughs> 바이튼의 과장 광고입니다 라고 제목을 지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바이튼 테슬라 결국은 말 바꿔서 이천이십일 년으로 넘어갔죠. 저보러 자꾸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이러는데 내가 진짜 뭘 사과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테슬라 로봇 주행 그 자율주행 택시는 사기예요. 여러분 뭐 그리고 자율주행 오 단계가 또 뭐 이천이십일 년에는 꼭 나올 거다 그러는데 아, 현재 하드웨어로는 힘들다니까. 무슨 다른 하드웨어가 붙어야지. 자꾸 영상만 올리면 사과하세요 이렇게 올리는데 거의 정치의 얘기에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사과하세요 이거? 아무튼 바이튼은 지금 희망적인 뉴스가 나온다면 조금 조심해서 보셔야 된다. 특히 군산에 계신 분들 어, 상황이 어려우니까 그죠? 아, 사퇴하세요구나. <laughs> 사퇴하세요 그거. 근데 군산이 어렵다고 해서 이걸 덜컥 이것도 이제 기사 내시는 기자님들도 조심하셔서 그 업체들한테 먼저 확인하시고 업체들이 돈을 받아야 이것도 회생하는 거잖아요. 그죠? 업체들이 돈을 못 받고 개발이 안 되고 있는데 무슨 기사 회생이에요. 지금 이 상태다. 지금 현재 상태로는 거의 사기에 가깝다. 이 윈터 테스트는 거의 지금 사기에 가깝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속았고 많은 분들도 속았지만 이, 이 윈터 테스트는 그렇다. 바이튼에 대한 희망 고문으로 나오는 기사들이 있다면 제 영상 생각하시면서 이거 부품업체들은 돈 받았나요? 라고 기자들한테 다시 댓글. 요즘에 기자들이 기사를 마음대로 막 쓰시는 분들도 있고 무서워서 조심스레 쓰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아는데 막 쓰시는 분들 계시다면 그런 분들은 뭐 기러기라고 하나요? 그런 분들한테 어, 기러기 같은 분들한테 댓글로 좀 날려주세요. 부품업체들이 돈을 못 받아서 개발을 못하고 있다는데 그건 확인하고 기사 쓰시는 건지. 왜냐하면 부품업체들이 돈을 못 받은 상태에서는 절대 혼자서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는 정도의 깜냥이 되지 않는 회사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 새인 줄 아는데요. 말로 또 제가 그렇게 부르기 그렇잖아요. 그래서 기러기라고 불러드린 겁니다. 아무튼 어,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바이튼 관련해서 희망 고문의 기사들이 나오면 좀 참고하실 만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저도 어, 모르고 영상 올렸던 점 사과드리면서 어, 이건 좀 사과드립니다. 저도 몰랐어요. 그래서 아무튼 그러, 그렇습니다. 아, 기저귀. 아, 기저귀가 좋네요. 기저귀. 기저귀 같은 글이 올라오면 거기에 여러분 지금 본 분들이라도 댓글로 달아주셔서 팩트 체크. 어, 그거 좋다. 팩트 체크. 그죠? 기사님들 중에 팩트 체크 해주시는 기사님들이 더 많아지도록. 그거 안 하고 그냥 옮겨 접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전체를 다 욕먹이시는 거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기자님은 누구인지 아시죠? 그러니 기자를 쓰시려면 그 정도 받아들이는 사람의 입장도 고려하면서 이게 사실일지 아닐지 다각도로 판단하면서 쓰는 분, 그렇게 그분처럼 그렇게 팩트 체크하시고 두 번 세 번 곱씹어가면서 기사를 쓰는 기자님들이 많아졌으면 더 좋겠어요. 아무튼간 또 영상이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